Where the bass gets you moving. Couple hits to the face. I know that I need time now, yo, I gotta go and find my way.
근데 상당히 의외인 게 노틸러스 카운터격인 이제 알리스타와 레오나를 밴해줌으로써 어떤 픽을 가져갈지 조금 어떤 픽, 아, 노틸러스를
어? 오!
오!
네, 본인들이 하겠다 하면서
가져가네요. 노틸러스를 하기 위해서 노틸러스의 카운터인 챔피언들을 밴해주는,
아,
네.
노틸러스 내놔라.
그렇죠. 상대방이 노틸러스 잘하니까 우리가 가져오겠다.
아. 네, 그러면서
말씀드린 순간 시작했네요.
아, 카밀가.
네.
네, 협곡 안으로 다들 들어오면서 경기가 시작되었습니다. 오, 카밀 7레벨 인장 바로.
야,
바로 인장 띄워주면서,
와, 역시 이게 롤의 맛이지 않을까요?
그렇죠. 인장이 또 시야 없거든요.
지금 위치 안 보이거든요. 위치 안 보이거든요.
이거 죽을 수 있습니다.
이거 지금.
네, 지금
이거 죽은 것
어?
킨드레드 그대로
같은데요.
3레벨이긴 한데 지금 이거 끊을 수 있습니까 이거?
들어갔는데요.
이거 평타인데?
아, 이거를 살아가면서 핫남소년단의 카밀 보여줬습니다.
아,
너무 아쉬울 것 같아요.
네.
그런데 제가 이제 bottom 용 쪽에 리스폰 된 것으로 보이는데 그래도 안전하게 주는 것으로 보이네요, 블루팀.
네,
그리고 깜짝
이거 킬각 노려보나요 이거 지금?
오, 네네네.
킬각?
오, 말파이트!
오! 솔로 킬입니다.
이대로 솔로 킬 한 번 보여줬습니다.
갱 실패를 해도 내가 솔kill으로 보답하겠다.
와, 정확한 만화 계산에 정확한 딜 계산이었어요.
와,
정확했습니다.
그렇습니다.
킨드레드 돌아봅니다 이거 지금.
킨드레드야, 고마워. 이러면서,
어?
여기서 킨드레드 끌었어요?
네, 오히려 bottom도?
이거 지금, 아, 지금 평탄대가 이상하게 나온 것 같은데.
지금, 네네. 잡아냈긴 했지만, 아, 타워에 맞으면서 그대로 1대1 교환이 되었습니다.
이거, 아, 이거 어정쩡한 다이브로는 위험할 수 있어요.
있는데, 한번.
지금 아이템을 두른 게 덤불조끼거든요.
이거 그래도
네, 근데
어?
카밀과의 궁극기 연계로
말파이트,
아, 이렇게
잘 잡아,
바위를
된다면,
와.
뚫어내네요.
그렇습니다. 복수 그대로 한번 다시 해줬습니다.
네. 네.
리플레이.
바로 top이 죽자마자 킨드레드는 밑에 정글을
아, 이거 세 번째 스택이었거든요.
이거 스택이었는데
와, 르블랑이 그대로 <laughs> 훔쳐먹으면서.
이거 세 번째 스택이었는데.
이거 기분 많이 나쁘거든요. 이러면 킨드레드 핑 찍혔거든요.
네. 네.
bottom을 갈 것 같은데 여기서
노려보나요, 지금?
지금 브라움 노려,
근데 지금 카이사 위치 안 좋아요.
오히려 그렇죠.
아, 궁극기.
칼리스타의 궁극기를 써주면서
아,
아, 이거 위치가 안 좋아요. 위치가 안 좋아요. 아리 내려왔거든요.
이거 오히려 역kill각을 보나요?
네네. 아니, 내려왔는데, 지금.
노틸러스를 잡아줬고요. 이거 3대3 합류 싸움입니다.
잠깐만, 이렇게 되면은,
르블랑 내려오고 있거든요.
네. 오, 르블랑이!
이렇게 되면은,
아, 이거 양의 안식처를 못 쓰고 죽었어요.
아, 아니,
여기서 카이사가 굉장히 낮은 체력임에도 불구하고 챔피언에게 딜을 막 넣어주고 있지만 위에서 내려온 르블랑에게 폭딜을 당하면서 한 번에 죽어버렸고, 여기서 그리고 칼리스타의 찍기 딜을 예상하지 못한 것 같아요.
네. 아, 그렇습니다.
킨드레드가 양의 안식처를 사용하지 못하고 한 번에 터져버린 모습이죠.
네, 거의 한 300 데미지 가까이 들어왔으니까.
네.
비에고도 지금 피 상태가 좋지 않다 보니까 여기서
오!
여기 다이브 노려보는데 플래시 없거든요, 지금.
아, 네, 오!
그리고 양의 안식처,
양해하시죠? 양해하시죠?
아, 양이 안식처 있습니다.
네, 지금 잘 들어왔는데 이거 지금 살아나갈 수 있을지 잘 모르겠어요.
그리고 비에고까지.
비에고를
와, 이걸
와,
잘라줍니다.
잡아주면서, 와, 대박을 냈습니다.
완벽한 타워 다이브였어요.
아리랑 킨드레드!
이어서 bottom에서,
이어서 bottom까지.
오, 네.
그래 노틸러스는 죽은 것 같은데요.
지금 노틸러스 위험한데요?
아, 이렇게 되면은 미드와 bottom에서 한 번씩
네. 오,
지금 한 번 더? 한 번 더 노려보나요?
여기까지?
와, 칼리스타 더블 킬까지 나면서 지금.
와, 너네만 더블 킬 따냐, 우리도 더블 킬 딴다.
아, 먼저
미드 교전이죠.
미드에서 딜교환을 아리가 굉장히 잘 해놨기 때문에 그것을 놓치지 않고 바로 킨드레드가 밑에서 깜짝 깜짝 바로 나가주면서 킬을 땄고, 그리고 자신이 죽을 것 같으니까 양의 안식처를 써주면서 바로.
미드에서. 네. 와, 굉장히 좋은 판단이었어요.
야,
양이 안.
그런데 용까지 주고 전령까지 주나요?
오, 이거는 조금 아니지 않나요?
전령까지 주나요? 이거 너무 너무 대담하죠.
너무 기분이 나쁘지 않나요?
네, 그래서 그런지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렇죠. 이거
괴물전자팀.
그렇죠.
말파이트까지 있으면 말이 다르죠.
이거 아리 위치가 조금 위험한데요? 괜찮나요?
그래도 이거 칼리스타 찍기로 한 번에 이제
오,
네, 지금 카밀이 말파이트를 지금 막 하고 있긴 한데 전령 싸움
터트리겠다.
네, 이거
이거 5대5
치열합니다.
전령.
한타 일어날 것 같은데요?
강타 싸움이에요.
전령 먹었고
아, 일단
먹고.
칼리스타 이게 궁이 들어갔어요.
챙겨줬는데, 와, 네.
궁 들어갔는데.
아, 근데 말파이트의 피 상태가 너무 안 좋았어요.
아, 이거.
그렇습니다. 그래서 말파이트 궁으로 들어가자마자 녹았는데,
아, 지금 이거 원딜 싸움이거든요.
아, 이거
아, 이거 킨드레드 어떻게.
과연 킨드레드가 잡아냈습니다.
킨드레드가 끝까지 잡아주면서 버티고 있지만,
일단 카밀.
여기도 매혹이 들어갔고.
네, 아리 매혹.
아,
아, 이거는
아, 이대로 빠져줘야 하네요. 진짜 거의 프로만큼.
여기서 한타 전에 거의 카밀이 말파이트를 거의 두들겨 패다시피 거의 피를
아, 잘.
그렇죠.
없게 만들었기 때문에 말파이트가 들어갔으나 피가 너무 안 좋았고, 그렇다 보니까 앞라인이 없으니 이게 뚫릴 수밖에 없죠.
네.
게다가 킨드레드가 밑에서 혼자 르블랑과 싸우고 있느라 팀을 지켜주지 못했어요. 양의 안식처로. 혼자서 양의 안식처를 쓰지도 못했죠.
그렇습니다.
결정적인 게 말파이트는 내려와야 하는 상황이었는데 내려오게 되면은 카밀은 수비를 하는 입장이었거든요.
아,
카밀이 말파이트를 몰아내면 말파이트는 결국 바론 둥지를 빙 둘러서 들어와야 했고, 그럼 또 시간이 지체되면서 한타를 그냥 밀고 내려가면은 되는 블루팀이었기 때문에 아, 이번 한타는 과연?
네.
그리고 여기서 한번
한번 노려보나요?
노려보나?
잡은 것 같죠?
카밀 그대로 노려보는 것 같은데요.
이거 쉽게 잡을 것 같죠?
어?
이걸 그대로
와!
아!
아,
아, 네. 킨드레드가 그대로 잡아주면서 카밀이 한번
여기서 한번 걸립니다.
위치가 안 좋거든요?
밀렸는데요.
걸렸고요.
아리가 뒤에서 들어오지만 노틸러스 죽은 것 같죠?
아, 지금 이거
아, 들어갈 수 있는 각이 없어요.
그래도 한번 쌈 싸먹을 각이 나오나요? 그래도 아리가 뒤쪽에서 가주면서, 아, 카이사 끌렸어요.
지금 각을 보고 있긴 한데 위치는 걸렸거든요.
아, 그래도
양해시켜.
양양식처럼 한번 사주고요.
킨드레드 끌렸고,
한 턴 버티고 이거 빠져줘야 되거든요. 진짜 이거 뽑아찍기 걸리면 아,
아, 네.
아, 이거 한 번에 터지는데요. 이렇게 되면.
그렇습니다. 그리고 괴물전자팀은 잡기가 매우 어려운 상태입니다.
이거 우리 정글인데 지금 우리 한 방이거든요. 여기서 아리가
아, 여기서
네, 아리.
물려버리면
네, 근데 오히려 카밀을.
아, 카밀의 궁극기까지.
저기서 지금 말파이트 궁 잘 들어갔거든요.
네, 그리고 카이사가
그래도 아리가
네, 잡아냈고요.
아리가 살긴 했는데
카밀을 죽이면서 시간을 잘 끌어줬거든요.
네,
아, 근데
그래도
네.
하필이면 철갑궁이 딱 돌아버렸어요.
아, 그리고 송강대 서강 선수 절대 기회를 주지 않겠다라는 템트리를 보이고 있네.
아.
지금 수호천사를 올렸거든요.
<gasps> 와.
절대 안 죽겠다. 이거
저렇게 올리면 상대방 입장에서 진짜 너무 답답하죠.
700원 절대 안 주겠다. 게임
아, 진짜
그렇습니다.
끝날 때까지 안 주겠다 이 마인드요.
직접 너무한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또 돌아요.
여기서
아, 너무 허무하게 아리 궁이 빠지면
아리가 궁극기로.
궁극기를 너무 쉽게 뺐어요.
네.
다음 한타는 이기기 쉽.
근데 카밀이?
어? 그래서 카밀 이거 죽은 것으로 보이죠.
카밀 데미지 무시 못하거든요 지금 이거.
네, 지금 아무것도 못하.
아, 이거 죽었어요. 이거. 아,
와,
그래도 <gasps> 지금
도망가야 되는데.
아, 킨드레드
어? 아, 그래도?
킨드레드 너무 아파요?
궁극기가 이상하게 들어왔거든요.
아, 그래도 이거 쉽지. 아, 어떻게 안 되나요? 카이사 카이사?
아, 네. 지금 돌덩이 혼자 남으면서 깔끔하게 마무리가 됐고요.
사실 카밀을 하고 있는 지금 정석 선수의 그 플레이가 지금 KDA가 그렇게 좋지 않은 상황이지만은 후반,
아, 그래도
네, 그래서
네, 중반, 네,
top을 해줄 거 다 해줬어.
쌍두이 타워가 밀리고 넥서스가 밀리면서 게임이 끝났습니다.
맞아요.
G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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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다들 경기 어떠셨나요?